연결했던 유에스비 케이블을 다시 뽑아주세요. 컴퓨터에서 프로그램 추가 및 제거를 검색하여 들어가 주세요. 이 목록 검색에 에이치피를 검색합니다. 자신의 모델명으로 된 기본 장치 소프트웨어를 제거해줍니다. 약 오 분에서 십 분가량 기다리면 제거됩니다. 제거가 완료되었다면 다시 다운받았던 드라이버를 설치해 주시면 유에스비 장치를 인식합니다. 수동 설정에서 유에스비로 연결을 선택해 주세요. 이렇게 연결을 하면 영상과 같이 빙글빙글 돌면서 설치가 완료됩니다.